전기공사기사 필기 기출 문제. 구독, 좋아요. 단상 유도 전동기의 기동 방법이 아닌 것은 정답 이 번 전압 제어법. 교류 이백 볼트 정류기 전압 강하 십 볼트인 단상 반파 정류회로의 직류 전압은 정답 이 번 팔십 볼트. 형태가 복잡하게 생긴 금속 제품을 균일한 온도로 가열하는데 가장 적합한 전기로는 정답 일 번 염용류. 필라멘트 재료가 갖추어야 할 조건 중 틀린 것은 정답 이 번 고유저항이 작을 것. 전기철도에서 귀선의 누설전류에 의해 전식은 어디서 발생하는가? 정답 사 번 지중관로에서 전류가 유출하는 곳. 광도가 칠백팔십 칼데라인 균등 정광원으로부터 발산하는 정광속은 약 얼마인가? 정답 사 번 구천팔백일 루멘. 역병렬로 된 두 개의 에스씨알과 유사한 양방향성 삼 단자 사이리스터로서 에이씨 전력의 제어에 사용하는 것은 정답 삼 번 트라이악. 순금속 발열체의 종류가 아닌 것은 정답 사 번 탄화규소. 삼상 농형 유도 전동기의 기동 방법이 아닌 것은 정답 삼 번 이 차 저항 기동. 옥내에서 전선을 병렬로 사용할 때의 시설 방법으로 틀린 것은 정답 삼 번 전선의 굵기는 동 사십 제곱밀리미터 이상 또는 알루미늄 구십 제곱밀리미터 이상이어야 한다. 가교 폴리에틸렌 절연물의 최대 허용 온도는 정답 이 번 구십 도씨. 전선의 구비 조건으로 틀린 것은 정답 일 번 비중이 클 것. 합성수지관 상호간 및 관가박스 접속 시에 삽입하는 최소 깊이는 딴 접착제를 사용하는 경우는 제외한다. 정답 삼 번 관 바깥지름의 일 점 이 배. 저압배전반의 주 차단기로 주로 사용되는 보호기기는 정답 삼 번 에이씨비. 피뢰설비 중 돌침 지지관의 재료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정답 삼 번 합성수지관. 변압기 철심용 강판의 두께는 대략 몇 밀리미터인가? 정답 이 번 영 점 삼오. 조명용 광원 중에서 연색성이 가장 우수한 것은 정답 일 번 백열전구. 방전등에 속하지 않는 것은 정답 일 번 할로겐 등. 옥내 배선의 전선 굵기를 결정할 때 고려해야 할 사항으로 틀린 것은 정답 삼 번 배선 방식. 송전선의 특성 임피던스와 전파 정수는 어떤 시험으로 구할 수 있는가? 정답 사 번 무부하 시험과 단락시험. 유효낙차 백 미터 최대 사용수량 이십삼 제곱미터 퍼 세크 수차 효율 칠십 퍼센트인 수력발전소의 연간 발전 전력량은 약 몇 킬로와트아워인가? 단 발전기의 효율은 팔십오 퍼센트이라 한다. 정답 삼 번 십 곱하기 십이 칠승. 변전소, 발전소 등에 설치하는 피뢰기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정답 삼 번 정격전압은 상용주파수 정현파 전압의 최고 한도를 규정한 순시값이다.
일만 브이에이 기준으로 등가 임피던스가 영 점 사 퍼센트인 발전소에 설치될 차단기의 차단 용량은 몇 메가볼트 암페어인가? 정답 사 번 이천오백 삼십삼 킬로볼트 이하의 단거리 송배전선로에 적용되는 비접지 방식에서 지락전류는 다음 중 어느 것을 말하는가? 정답 이 번 충전전류. 단도체 방식과 비교하여 복도체 방식의 송전선로를 설명한 것으로 틀린 것은 정답 사 번 전선 표면의 전이경도가 저감되어 코로나 임계전압을 낮출 수 있다. 고압 배전선로 구성 방식 중 고장 시 자동적으로 고장계소의 분리 및 건전선로에 폐로하여 전력을 공급하는 개폐기를 가지며 수요 분포에 따라 임의의 분기선으로부터 전력을 공급하는 방식은 정답 일 번 환상식. 직류 송전 방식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일 번 교류 송전 방식보다 안정도가 낮다. 공통 중성선 다중 접지 방식의 배전선로에서 recloser R, sectionalizer S line pus F의 보호협조가 가장 적합한 배열은 단 보호협조는 변전소를 기준으로 한다. 정답 사 번 알 에스 에프. 전력계통 연계 시의 특징으로 틀린 것은 정답 일 번 단락 전류가 감소한다. 선택지락 계전기의 용도를 옳게 설명한 것은 정답 삼 번 병행 이 회선에서 지락고장 회선의 선택 차단. 터빈의 임계속도란 정답 이 번 회전자의 고유 진동수와 일치하는 위험 회전수. 변전소에서 접지를 하는 목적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정답 삼 번 차단 시 아크의 소후. 아킹혼의 설치 목적은 정답 사 번 섬락사고에 대한 애자보호. 스텝각이 이 도 stepping 주파수가 천팔백 피피에스인 stepping 모터의 축속도는 정답 이 번 십 알피에스. 직류발전기의 외부 특성곡선에서 나타내는 관계로 옳은 것은 정답 삼 번 부하 전류와 단자전압. 동기전동기가 무부하 운전 중에 부하가 걸리면 동기전동기의 속도는 정답 이 번 동기속도와 같다. 전력용 변압기에서 일 차의 정현파 전압을 인가하였을 때 이 차의 정현파 전압이 유기되기 위해서는 일 차에 흘러들어가는 여자 전류는 기본파 전류 외에 주로 몇 고조파 전류가 포함되는가? 정답 이 번 제삼 고조파. 구독, 좋아요.